안녕하세요. 9월 4일 오늘 마감된 국내 증시 데이터. 네, 방금 받았습니다. 자료를 쭉 훑어보니까 오늘 시장, 꽤 뜨거웠던 것 같아요. 이 데이터 속에서 당신에게 가장 중요하고 또 흥미로운 정보가 뭘지, 시장의 핵심적인 흐름은 어땠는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을 뭐랄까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미국발 금리 인하 기대감에 외국인이 화답하며 3일 연속 상승했다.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 코스피는 8거래일 만에 3,200선을 회복했고요. 0.52% 올라서 3,020.83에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더 강했어요. 1% 넘게 급등했죠. 플러스 1.08%로 805.42, 다시 800선을 되찾았습니다. 특히 외국인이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에서 3일 연속 순매수를 하면서 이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중심에는 역시 미국 경제 지표가 있었어요. 현지 시간으로 발표된 7월 구인 건수가 예상치를 좀 밑돌았거든요. 그러면서 시장에서는 어? 이러면 연준이 9월에 금리를 내릴 수도 있겠는데? 하는 그런 기대감이 확산된 거죠.
아, 구인 건수요?
네. 아시다시피 보통 금리가 내려갈 거라는 기대는 미래 성장 가치가 주요한 기술주나 바이오주 같은 소위 성장주에는 호재로 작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죠. 미래 이익의 현재 가치가 높아지니까요.
맞습니다. 바로 그 점이죠.
그래서 오늘 시장이 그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는 연료를 받아서 대표적인 성장주 섹터인 제약바이오 그리고 2차 전지 또 반도체 관련주들이 다 같이 오르는 그런 뚜렷한 모습을 보였군요. 네, 이 세 분야가 함께 움직였다는 점이 참 인상적이네요. 그런데 이런 큰 흐름 말고도 유독 눈에 띄게 뜨거웠던 테마들이 좀 있었어요. 바로 조선 및 조선 기자재, 그리고 드론 관련주인데요. 조선주는 뭐 연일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는 했지만 드론주는 정말 예상 밖의 급등이었는데 혹시 어떤 특별한 배경이 있었던 건가요?
네. 조선주의 경우에는요, 최근에 한미 조선업 협력 논의라든가 아니면 캐나다 잠수함 수주 가능성 같은 좀 구체적인 뉴스들이 계속 나오면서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일회성이라기보다는 구조적인 개선 기대감이 반영되는 그런 모습이죠.
아, 꾸준한 기대감이군요.
네. 그리고 드론주는 말씀하신 대로 오늘 아주 강력한 촉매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국방부 발표했는데요. AI 기반 드론봇 전투체계 구축 계획의 일환으로 2027년까지 전장병의 드론 조종 능력 확보를 목표로 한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교육용 드론 1만 1000여 대, 그리고 전문 교관도 양성하겠다. 이런 계획을 발표했거든요.
와, 국방부 발표 하나로 관련주들이 그렇게까지 들썩였군요. 50만 드론 전사 양성이라니, 어우, 규모가 상당하네요.
정책 발표의 파급력이 정말 즉각적이네요.
그렇죠. 이런 정부 정책 발표, 특히 이제 구체적인 수치, 뭐 드론 1만 1000대 도입 같은 이런 게 동반된 계획은요, 관련 산업 성장에 대한 기대를 직접적으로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시장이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죠.
네네.
다만 이런 정책 테마주는 발표 초기에는 기대감으로 막 급등하지만 이게 실제 사업 수주나 실적 개선으로 이어지는지는 좀 꾸준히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아, 그건 그렇겠네요.
하지만 모든 업종이 오늘 다 이렇게 웃었던 건 아니에요. 오늘 금융주, 특히 은행주들은 최근 상승했다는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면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아, 금융주는 좀 빠졌군요.
네, 시장 전체 지수가 오른다고 해서 모든 종목이 다 같이 오르는 건 아니라는 점, 이렇게 섹터별로 온도가 다르다는 점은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렇군요. 시장 전반의 분위기와는 별개로 업종별 차별화는 계속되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럼 오늘 시장을 움직인 주체들, 수급은 어땠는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외국인 역할이 컸다고 하셨는데요.
네, 수급을 보면요. 코스피에서는 외국인이 2,034억 원을 순매수하면서 지수 상승을 거의 뭐 혼자 이끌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와, 2천억 넘게요?
네, 반면에 기관과 개인은 각각 232억 원 그리고 2,848억 원 순매도하면서 차익 실현에 나선 모습이었고요. 코스닥 시장은 조금 달랐습니다. 외국인이 870억 원 그리고 기관이 337억 원을 함께 순매수했어요. 양대 주체가 지수 상승을 견인한 거죠.
코스닥은 같이 샀네요.
그렇죠. 개인은 코스닥에서도 1,062억 원 순매도했고요. 특히 코스닥에서 외국인하고 기관이 동반 매수에 나섰다는 점은 성장주 중심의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이 반영된 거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증시 주변 자금 흐름을 보면 약간 흥미로운 지점이 있는데요. 투자자들이 주식 투자를 위해 증권사에 맡겨둔 돈, 그러니까 고객 예탁금은 어제보다 한 2조 3천억 원가량 줄었어요. 61조 원대를 기록했습니다.
오, 예탁금은 줄었네요. 약간 경계 심리인가요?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약간의 경계 심리가 작용한 것 같은데, 근데 반대로요. 투자자들이 증권사에서 돈을 빌려서 주식에 투자한 금액, 즉 신용융자 잔고는 오히려 376억 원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222조 원을 넘어섰어요.
예탁금은 줄었는데 빚내서 투자하는 돈, 신용잔고는 늘었다. 이건 좀 상반된 신호 아닌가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이게 다소 혼란스러운 신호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탁금 감소는 일부 투자자들이 현금 확보에 나서면서 조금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는 반면에 신용잔고 증가는 여전히 레버리지를 활용해서라도 공격적으로 투자하려는 심리가 강하게 남아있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아하.
즉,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도 신중론과 낙관론이 좀 공존하고 있는 다소 복합적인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특히 강했던 테마들을 하나씩 좀 더 깊게 들어가 보죠. 먼저 성장주의 대표주자, 제약 바이오 섹터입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이 가장 큰 동력이었겠지만 혹시 다른 추가적인 이슈도 있었을까요?
네, 금리 인하 기대감 외에도요. 요즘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 열기가 대단하잖아요. 이게 국내 관련 기업들한테도 긍정적인 영향을 계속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개별 기업 이슈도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오늘 16% 넘게 급등한 신라젠 같은 경우 곧 열리는 항암 바이러스 심포지엄에서 회사의 주요 파이프라인인 GEAP 플랫폼 관련 연구 성과를 발표할 거다, 이런 기대감이 주가에 힘을 보탠 것 같고요.
아, 신라젠도요?
네, 메드팩토 역시 18% 이상 급등하면서 섹터 강세를 이끌었습니다.
정말 뜨거웠던 드론 테마는 역시 국방부 발표가 핵심이었군요. 관련주인 베셀은 상한가 플러스 29.99%를 기록했고 에이럭스도 12% 넘게 오르는 등 다른 종목들도 두 자릿수 상승률을 보였으니 그 파급력이 정말 대단했네요.
네, 베셀은 그 경량 항공기 제조 기술을 바탕으로 드론 사업을 하고 있어서 직접적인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상한가까지 간 거고요. 에이럭스 역시 코딩 교육 로봇이랑 같이 드론 교육 컨텐츠를 제공하는 기업이라서 기대감이 커진 거죠.
그렇군요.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정책 발표는 단기적인 주가 급등을 유발하지만 이게 뭐 지속적인 성장 동력이 될지는 향후에 실제적인 사업 확장 여부를 좀 확인해 봐야 합니다.
네, 그 점은 유의해야겠네요. 2차 전지랑 에너지 저장 장치, 그러니까 ESS 관련해서도 긍정적인 소식들이 있었죠. SK온이 미국에서 대규모 ESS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 그리고 LG에너지 솔루션이 카이스트와 함께 차세대 배터리로 주목받는 리튬 메탈 전지의 급속 충전 기술 개발에 성공했다. 이런 뉴스도 나왔습니다. ESS는 생산된 전력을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공급하는 시스템을 말하는데 이 시장에 대한 기대도 계속되는 것 같네요.
맞습니다. 2차 전지 소재나 장비주들도 이런 소식에 힘입어서 강세를 보였어요. 리튬포어스가 18% 넘게 올랐고요. M2N도 16% 이상 상승했습니다. 특히 ESS 시장은 신재생 에너지 확대와 맞물려서 구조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관련 기업들의 계약 소식은 시장에서 꽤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꾸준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 조선 및 조선 기자재 테마는 오늘 어땠나요? 특히 삼영엠텍이나 KSP 같은 종목들 상승세가 정말 눈에 띄던데요. 삼영엠텍은 26% 넘게 올랐네요.
네, 조선 및 조선 기자재 테마 오늘도 아주 강했습니다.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원자력 발전 관련 부품 사업도 하고 또 선박 엔진 구조물 같은 조선 기자재 사업도 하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모멘텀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큰 폭으로 상승한 걸로 보이고요.
아, 두 가지 테마가 같이요?
네, KSP는 선박 엔진의 핵심 부품인 밸브 스핀들 같은 거를 자체 기술로 전공정 생산할 수 있다는 점이 부각되면서 20% 넘게 급등했습니다.
그 외에도 SK오션플랜트, 오리엔탈 전공 등도 앞서 언급된 한미 조선업 협력이나 캐나다 잠수함 수주 기대감 같은 게 반영되면서 강세를 보였고요. 실제로 오늘 테마별 평균 상승률을 보면 조선기자재 관련주 4종목 기준으로 평균 17% 이상 올랐어요. 가장 뜨거운 테마 중 하나였습니다.
와, 평균 17%면 대단하네요. 시장 전반이나 특정 테마 외에도 개별 기업의 자체적인 호재로 주가가 크게 움직인 사례들도 있었죠. 상한가를 기록한 이지트로닉스. 이건 전기차 전력 변환 장치 관련 기업인데 인도 최대 자동차 부품사랑 합작법인을 설립했다는 소식이 주가를 끌어올렸고요. 또 프로티나라는 바이오 기업은 글로벌 투자은행인 JP모건이 지분을 매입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24% 넘게 급등했고요.
그렇습니다. 뭐 거시적인 시장 환경이나 금리 같은 요인도 중요하지만 결국 주가는 개별 기업의 실질적인 성과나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하는 거니까요. 이지트로닉스의 인도 JV 설립이라든가 프로티나에 대한 JP모건의 지분 투자는 해당 기업의 기술력이나 성장 잠재력을 인정받았다, 이런 신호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강하게 반응한 거죠.
네네.
또 아까 잠깐 언급된 S&W처럼 원자력 테마랑 조선기자재 테마, 이 두 가지 긍정적인 요인이 겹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경우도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결국 투자 판단을 내릴 때는 이런 거시적인 흐름하고 또 미시적인 개별 기업 요인을 균형 있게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오늘 국내 증시 데이터를 쭉 살펴보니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는 큰 파도 위에서 외국인 매수세라는 바람이 불어닥치면서 시장이 힘차게 상승했다는 그림이 그려지네요. 특히 제약바이오, 2차전지, 반도체 같은 성장주들이 이 파도를 잘 탔고 여기에 더해서 드론이나 조선같이 정책 발표나 수주 기대감이라는 개별 엔진을 단 테마주들이 아주 뜨겁게 달아오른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소식과 움직임이 있었는데 오늘 분석한 내용 중에서 당신에게는 어떤 부분이 가장 흥미롭게 다가왔나요? 아마 각자 주목하는 포인트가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쎄요, 오늘 시장을 움직인 가장 핵심적인 동력은 뭐 명확했죠. 바로 미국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었습니다.
네, 그 기대감이요?
여기서 우리가 한 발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은 이겁니다. 만약에요, 이 강력한 기대감이 시장의 예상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거나 혹은 실제로 금리 인하가 단행되더라도 그 폭이나 시기가 시장 참여자들의 눈높이를 충족시키지 못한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 오늘 강세를 보였던 성장주들이나 관련 테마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미리 좀 고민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기대감이 꺾일 수도 있으니까요.
네, 결국 이 기대감의 지속성 여부와 강도가 앞으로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변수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향후 발표될 관련 경제 지표나 중앙은행의 메시지 변화를 계속 주시하면서 이 기대감이 어떻게 진화하는지 살펴보는 것이 시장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점을 꼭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기대감이 현실화되는 과정 혹은 기대가 꺾이는 과정에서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예의주시해야 한다는 아주 중요한 지적이었습니다. 오늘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당신의 시간을 아껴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